12월 31일까지 사용 가능한 할인코드를 공유해드립니다. 할인코드 사용해 할인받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겨울을 대비해 가성비 좋은 등유난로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제품은 6리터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장시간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특징인데요. 무엇보다 360도 서라운드 방식으로 열을 고르게 분산시켜 한쪽으로만 열이 몰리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이 덕분에 실내 전체를 빠르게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를 느낄 수 있답니다. 특히 이 제품은 가정뿐만 아니라 차고, 캠핑, 사냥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등유를 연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전기가 없는 곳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전원 지역이나 야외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죠. 설치도 매우 간단해서 별도의 전기나 복잡한 조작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캠핑이나 사냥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디자인도 컴팩트해서 어디든 간편하게 배치할 수 있고요. 무게도 적당해서 이동할 때도 큰 부담이 없어요. 조리 기능이 가능한 점도 큰 장점이에요. 난로로 사용할 때는 실내 온도를 빠르게 올릴 수 있고 동시에 조리도 할 수 있어 캠핑 같은 야외 활동에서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번에는 자전거용 GPS와 속도 측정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2.6인치의 크기 적당한 화면을 제공해 주행 중에도 한눈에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GPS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서 도로에서 방향을 잃지 않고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답니다. 뿐만 아니라 속도계와 tracker 기능이 함께 있어서 자전거 주행 시 실시간으로 속도를 측정할 수 있어요. ANT 플러그 기술을 지원하고 있어서 다양한 자전거 관련 센서들과도 연동이 가능한데요. 심박수 센서나 cadence 센서 등과도 무선으로 연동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운동 데이터를 보다 정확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도로용 자전거는 물론 MTB 자전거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 도로와 산악 자전거 라이딩을 모두 즐기시는 분들께 적합한 제품입니다. 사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자전거에 간편하게 장착할 수 있고 한번 설정해두면 GPS 기반으로 자동으로 경로를 기록해줘서 복잡한 조작 없이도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어요. 또한 배터리 성능도 뛰어나서 장거리 라이딩 중에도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번에는 차량 뒷좌석에 사용하는 헤드레스트 태블릿 홀더를 소개해드릴게요. 4.7인치부터 12.9인치까지 다양한 크기의 패드와 태블릿을 장착할 수 있는 다용도 홀더예요. 이 제품은 차량의 뒷좌석 헤드레스트에 쉽게 장착할 수 있어서 장거리 운전 시 뒷좌석 승객들이 편하게 영상을 시청하거나 태블릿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설치 방법도 매우 간단해요. 헤드레스트에 간편하게 고정할 수 있어서 도구 없이도 쉽게 설치할 수 있답니다. 고정력이 강해 고속 주행 중에도 흔들리거나 태블릿이 떨어질 염려가 없어요. 이 제품은 안정적으로 태블릿을 고정해 주기 때문에 아이들이나 승객들이 장거리 여행 중에도 편안하게 태블릿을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제품의 헤드는 360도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각도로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요. 사용자의 편의에 맞춰 각도를 쉽게 조정할 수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태블릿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디자인도 심플하면서도 견고하게 제작되어 차량 내부와 잘 어우러지고요. 장시간 사용에도 변형이 생기지 않는 내구성 강한 소재로 만들어졌습니다. 장착 도구 장비용 빠른 주먹 클램프입니다. ATV, UTV, 트럭, 트레일러, RV, 보트 등 다양한 차량이나 장비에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클램프인데요. 빠르게 장비를 고정할 수 있는 방식이라서 사용이 매우 간편하며 튼튼하게 장비를 고정해줘서 안전하게 장비를 운반할 수 있습니다. 차량이 흔들리거나 충격을 받아도 장비가 흔들리지 않도록 안전하게 고정해주기 때문에 오프로드 주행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매우 유용한 제품이 될 거예요. 자동 조정 기능이 있어서 클램프의 크기를 별도로 조정할 필요 없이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고품질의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 부식에 강하고 오랜 기간 사용에도 변형 없이 견고하게 유지됩니다. 다양한 차량이나 장비에 장착이 가능하고 여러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유연성과 강력한 고정력 덕분에 야외에서 장비를 설치할 때도 매우 편리해요. 빠른 장착과 해체가 가능해 작업 효율을 높일 수 있답니다. 장비를 고정할 때 소중한 장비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오프로드 주행이 잦은 분들께 필수적인 제품이 될 거예요.
편리한 헤드레스트 후크입니다. 자동차 뒷좌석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프리미엄 후크로 일상적으로 사용하시는 물건들을 쉽게 걸어둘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이템이에요. 최대 20kg의 큰 하중을 지지할 수 있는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있어 무거운 가방이나 옷, 심지어 쇼핑백도 쉽게 걸 수 있습니다. 스웨이드로 마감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 후크 부분은 듀얼로 되어 있어서 하나의 후크에 두 가지 물건을 동시에 걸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요. 필요할 때 쉽게 물건을 걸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는 점도 매우 편리하답니다. 자동차 헤드레스트에 후크를 끼워주기만 하면 되어 별도의 공구나 복잡한 설치 과정이 필요하지 않아요. 차량의 뒷좌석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 대부분의 차량에 호환되기 때문에 어떤 차를 타고 계시든지 사용할 수 있답니다. 차량 내 공간을 더욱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요. 물건을 꺼내고 다시 정리할 때도 번거로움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무게를 견디는 힘이 강해서 무거운 물건을 걸어도 걱정 없어 추천드립니다. 비가 올 때 너무 유용한 자동차 백미러에 장착하는 레인 쉴드입니다. 우천 시 백미러에 물방울이 맺히는 것을 방지해주는 rain eyebrow shield로 비가 많이 오는 날에도 시야를 깨끗하게 확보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백미러에 물방울이 맺히면 운전 중에 시야가 흐려지기 쉬운데 그런 걱정 없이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의 탄소 섬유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차량의 외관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깔끔하게 장착할 수 있으며 유연한 소재 덕분에 차량의 백미러 모양에 맞게 쉽게 장착이 가능하고요. 사이드 미러의 크기와 상관없이 대부분의 차량에 사용할 수 있는 범용 제품입니다. 백미러에 부착만 하면 되기 때문에 별도의 복잡한 장착 과정이 필요하지 않으며 비오는 날에도 백미러에 맺히는 물방울을 막아주기 때문에 시야 확보가 훨씬 수월해져요. 방수 기능이 뛰어나서 장기간 사용해도 쉽게 손상되지 않아요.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적으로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주행하는 중에도 레인 쉴드가 떨어질 걱정이 없습니다. 비오는 날뿐만 아니라 눈이나 먼지로부터도 백미러를 보호할 수 있어 다양한 기상 조건에서 안정적으로 운전할 수 있게 도와줘요. 작은 액세서리지만 운전 안전성에 큰 차이를 만들어주어 장마철이나 비가 자주 오는 지역에 사시는 분들께는 필수 아이템이 될 거예요. 독립형 일산화 탄소 감지기입니다. 일산화 탄소는 무색, 무취의 가스로 눈에 보이지 않고 냄새로 감지할 수 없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는 감지기가 필수적이죠. 이 일산화 탄소 감지기는 주방, 거실, 사무실 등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제품이에요. 일산화 탄소 농도가 위험 수치를 넘을 때 즉각적으로 경고음을 울려서 사용자가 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스크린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서 현재 일산화 탄소 농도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숫자로 정확하게 표시되기 때문에 감지기가 작동 중인지 환경이 안전한지를 쉽게 파악할 수 있고요. 배터리로 작동하기 때문에 전원 연결이 필요 없어서 어디든 자유롭게 설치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편리하며 저전력 설계로 배터리 수명이 길어 교체 빈도가 적어서 경제적이기도 합니다. 일산화 탄소 감지기는 집안 곳곳 가스나 연료를 사용하는 주방이나 난방기구가 있는 장소에 설치하기 적합합니다. 실내 공기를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고요. 설치도 매우 간편합니다. 벽이나 천장에 간단하게 부착할 수 있어서 누구나 손쉽게 설치할 수 있어요. 경고음은 85데시벨로 위험 상황에서도 놓치지 않고 즉시 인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어요. 감지기가 설치된 공간의 공기질을 신뢰할 수 있게 유지해주니 가정과 사무실에서 꼭 필요한 필수 안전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 안전한 생활을 위해 이 감지기를 설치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촬영 시 유용한 비디오 촬영 조명입니다. 야외 촬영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유용한 휴대용 조명으로 밝기 조절과 줌 기능이 탑재된 다용도 조명인데요. 영상 콘텐츠 제작자들에게는 필수적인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죠. 조명은 비디오 촬영 시 매우 중요한 요소인데 이 제품은 사용자가 원하는 밝기와 조명 각도를 쉽게 조절할 수 있어요. 밝기 조절 기능이 매우 섬세하게 조절 가능해서 실내외 환경에 맞춰 최적의 조명을 연출할 수 있고요. 줌 기능을 통해 조명의 범위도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어 촬영 환경이 복잡하거나 빛이 부족한 장소에서도 안정적인 영상을 촬영할 수 있답니다. 휴대성이 뛰어난 디자인으로 야외 촬영 시에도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충전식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서 전원 연결 없이도 장시간 사용할 수 있고 배터리 수명도 길어서 장거리 촬영이나 이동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가볍고 컴팩트한 크기로 휴대가 용이해서 촬영 장비에 부담을 주지 않아요. 다양한 촬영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목적 조명으로 빛의 조절이 필요한 저조도 환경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기 때문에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손쉬운 조작과 뛰어난 기능성을 갖추어 야외 촬영 시 필수적으로 갖춰야 할 제품입니다. 성능이 뛰어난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작지만 매우 강력한 소리를 자랑하는데요. 90데시벨의 시끄러운 소리와 깊은 베이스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스피커로 캠핑이나 야외 활동 시 음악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완벽한 동반자가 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물이나 먼지에 노출되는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비가 오거나 물가 근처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캠핑, 해변, 산책 등 다양한 야외 환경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내장된 스트랩이 있어서 자전거나 백팩에 쉽게 부착할 수 있어 이동 시에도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답니다. 배터리 성능도 매우 뛰어나 한 번 충전으로 최대 12시간 동안 연속 재생이 가능해요. 장시간 음악을 들어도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블루투스 5.0을 지원해서 안정적이고 빠른 연결을 자랑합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과의 연결도 아주 간편하여 음악을 들을 때 delay 없이 깨끗한 사운드를 제공하기 때문에 야외에서도 실내에서처럼 고품질 사운드를 즐길 수 있어요. 작은 크기지만 깊고 강력한 베이스를 재생할 수 있어 캠핑이나 파티처럼 큰 소리가 필요한 상황에서도 충분히 그 역할을 해냅니다. 휴대성, 방수 기능, 강력한 사운드를 모두 갖춘 제품으로 야외 활동을 자주 즐기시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거예요. 유용한 외장 SSD입니다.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은 물론이고 플스5 게임기나 카메라까지 다양한 기기에서 빠르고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해요. NVMe PCI M.2 규격을 지원하며 2230 규격의 SSD를 장착할 수 있어요. SSD를 직접 구매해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 가지고 계신 SSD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 고성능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너무 유용하며 외장 SSD로서 발열 관리도 뛰어나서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알루미늄 합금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매우 뛰어나고 외부 충격에도 안전하게 SSD를 보호할 수 있어요. 휴대성이 강조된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주머니나 가방에 간편하게 넣고 다닐 수 있으며 전원이 필요 없는 버스 파워 방식이라 USB에 연결만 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설치나 드라이버 설치도 필요 없어서 매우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영상 제작자나 고용량 파일을 자주 전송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릴 수 있어요. 고화질의 영상을 빠르게 전송하거나 대용량 게임 데이터를 안정적으로 저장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필수적인 아이템이 될 거예요. 빠르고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 속도와 휴대성, 내구성을 모두 갖추어 추천드립니다. 깨끗이 청소가 가능한 스팀 청소기입니다. 소파나 카펫, 원단의 깊숙한 곳까지 청소할 수 있는 휴대용 진드기 제거기로 애완동물과 함께 생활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한 스팟 클리너입니다. 스팀의 강력한 힘을 이용해 원단 깊숙이 쌓인 먼지와 진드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줄 수 있어요. 단순히 진공 청소 기능뿐만 아니라 스팀으로 살균까지 가능하며 최대 99.9%의 세균과 먼지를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청소 후에도 쾌적하고 깨끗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답니다. 소파나 카펫 같은 큰 가구는 물론 작은 애완동물 침대나 쿠션 등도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휴대용으로 설계되어 있어 집 안 어디든 쉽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탱크를 통해 스팀을 지속적으로 발생시킬 수 있어서 장시간 청소에도 무리가 없어요. 애완동물의 털이 쉽게 쌓이는 곳이나 아이들이 자주 사용하는 공간을 청소할 때 매우 유용해요. 애완동물 목욕 후에 물기를 말리거나 바닥에 묻은 이물질을 제거할 때도 빠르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휴대성이 뛰어난 디자인 덕분에 다양한 장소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청소 후에는 간단하게 물탱크를 분리해 세척할 수 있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요. 가정에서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는 데 있어 꼭 필요한 제품이에요. 편리한 개폐식 C타입 to C타입 케이블입니다. 최신 PD 100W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케이블로 다양한 장치를 빠르고 안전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개폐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간편하고 케이블 길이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고출력을 필요로 하는 노트북이나 태블릿도 빠르게 충전할 수 있고 고속 데이터 전송도 가능하여 큰 파일이나 영상도 빠르게 전송할 수 있습니다. USB-C 포트를 지원하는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기 때문에 하나의 케이블로 여러 기기를 충전하고 데이터 전송까지 가능하다는 점이 매우 편리하죠. 개폐식 디자인은 특히 케이블이 엉키거나 꼬이는 문제를 해결해줘요. 필요한 만큼만 케이블을 뽑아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책상 위나 가방 안에서도 정리가 깔끔하고 이동 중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재질로 제작되어 장시간 사용해도 케이블이 쉽게 손상되지 않아요. 또한 케이블이 꼬이거나 끊어질 염려 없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블 하나만으로 충전과 데이터 전송을 모두 해결할 수 있어서 매우 실용적이며 깔끔한 개폐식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고속 충전과 데이터 전송을 동시에 지원하는 만능 케이블을 찾으시는 분들께 너무 유용할 것 같습니다. 구매하는 방법은 영상의 제목을 눌러주거나 제목 끝에 더보기를 누르면 창이 뜰 거예요. 거기에서 원하는 제품의 링크를 눌러서 제품을 구매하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형님들.